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입니다. 오늘은 우리 공카스타의 10점 그리고 리맨 서버의 막피스타 탐구생활 그 둘의 1대1 한번, 예, 지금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5만몬 뜨고 터졌다 둥지야. <laughs> 끼빠빠 안 할래. 저희 집 인터넷 속도가 500메가라서 약간 이제 칼질 이슈가 있기는 한데, 칼질 속도 이슈가 있기는 한데, 예, 한번 제가 10점 우리 어떻게 강칼전 할 거야, 턴전 할 거야, 뭐 할 거야? 보시면은 꿀색, 류선재, 다다, 팅커벨, 검제, 삼성 티아, 뭐 큐브, 모가디슈, 뭐 김꿀주, 자리돔, 뭐 이렇게, 예. 오지게 킬 로그 1등, 대충 없고 1, 2, 3, 4, 5고대 1중복. 이제 좀 있으면은 타이탄 나온다고 봐야겠죠? 클래스 있네. 클래스 있어. 세일에 못 뽑은 게 진짜 어이가 없네. 한 2년째 안 나오는 것 같은데. 10, 10, 9, 8, 3, 3 해서 지금 40레벨까지 받았는데 43레벨이네. 2레벨만 더 올리면은 45 이걸 받을 수 있네요. 2레벨만 더 올리면. 울려줄게. <laughs> 잔말 말고 올라와. 자, 뚜까팬다야. 딱 말한다. 바로 고하자. 강칼전으로 고한다. 청룡이 이길 것인가, 뚜까팬다가 이길 것인가. 와! 몇 피 남았어? 15,000피 남았다고? 홀리 쉣. 15,000피가 남았다고? 자, 턴전 한번 갑시다. 그러면 턴전. 야, 센데? 나도 쟁셋 만나봤는데 쟁셋이야. 자, 스턴전으로 갑시다. 와, 사일 들어오고 연턴 들어오고 미쳤는데? 와, 그래, 지금부터 차근차근 역전해 나가자. 할 수 있어, 청룡아 힘내.
어허! 강칼전 한 번 더? 오케이. 몇 피 몇 남았어? 25,000. <laughs> 씨발. 강칼전이다잉? 나 들어가면 바로 시작하는 거야. 대인전에는 대공이 좋은데? 14,000. <laughs> 씨발. 막판 강칼전으로 가자. 내가 봤을 때 탐구생활이 형 이거 다 찍었다. 자, 강칼전 갑니다. 강칼전. 어우, 16,000. <laughs> 이거 다 돼 있어? 탐구형 타이탄이야. 저 형은 타이탄이기는 한데 15,000, 6,000 정도면 그냥 안 되는 거야. 그건 맞다. 인정할 것도 인정해야지. 야, 근데 투카페가 세다. 투카펜다 세다.